따뜻한 가족의 품으로부터 더 큰 세상으로 걸어나가는 첫 발걸음. 두근거렸던 입학식으로부터 꿈결 같은 6년을 지내고 나면 어느덧 졸업과 중학교 진학이라는 또 다른 도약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봉서초등학교에서 어린이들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도 함께 만나볼까요? 참, 꿈, 힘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봉서초등학교. 먼저 내년에 이 학교에 입학하게 될 유치원 동생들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설렘 가득하는 봉서 유치원 동생들이 앞장선 선생님을 따라 씩씩하게 걸음을 내딛습니다.
이렇게 유치원 친구들 손잡고 책을 읽고 싶으면 어디를 가야 될지. 그림을 그리고 글씨를 써서 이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박수.
1학년 언니 오빠들이 만든 슬기로운 학교 생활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다음 만남을 위해 교실로 향합니다. 처음으로 들어와 본 초등학교 교실. 유치원과는 다른 모습에 조금은 긴장이 되는지 동생들의 움직임이 부산합니다. 책상 위에 놓인 교과서를 들춰보기도 하고 어색하지만 반갑게 인사도 나눕니다.
형님 기분을 흠뻑 느끼고 있는 1학년 학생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합니다.
동생들 보니까 어때요?
행복해요.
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어떤 거?
사랑해.
이제 본격적으로 초등학교 생활에 대해 알아볼 시간. 유치원 동생들은 무엇을 궁금해할까요?
학교에 가면 축구는 하나요? 자, 이 질문 보내.
운동장에서 축구를 할 수 있어.
오, 그치. 자,
선생님은 한 명인가요?
자, 그렇지.
이메일
담임 선생님 계시죠. 또 어떤 선생님 계시지?
방과후?
방과후 선생님도 계시고.
설명을 듣는 유치원 동생들의 표정이 자뭇 진지합니다. 선생님만큼이나 1학년 형님들의 설명도 훌륭하죠.
선생님이 주셔요.
아이고, 잘했네.
동생들이 오니까 잘해야 된다고 생각도 나고 그런 것 같아요.
원이죠?
저는 학교가 너무 궁금했는데 학교에 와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빨리 와보고 싶어요.
손을 꼭 잡고 학교 탐방을 나선 친구들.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여자 화장실, 여기는 뭘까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도서관인데요.
자, 유치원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도서관에 근무하는 사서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사방에 벽이며 책장을 가득 메운 많은 책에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학교 안내 잘 해주고 도서관에서 어떤 재밌는 책을 읽었는지도.
벌써부터 기대감에 몸이 들썩이기도 하고요. 우리 유치원 친구들이 가장 가보고 싶었고 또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던 곳은 바로 이곳 놀이터일 거예요. 내년에 이곳에서 울려 퍼질 행복한 웃음소리가 벌써부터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선 무엇보다도 건강이 우선. 혹시나 몸이 안 좋을 땐 어디로 가야 하는지 꼭 알아야겠죠.
정말 아플 때만 와야 돼요. 그렇죠?
네.
어느덧 즐거웠던 초등학교 첫 나들이가 끝나고 돌아갈 시간. 1학년 친구들이 정성껏 만든 그림책과 소중한 선물을 받아든 유치원 친구들에게 초등학교는 어떤 인상으로 남았을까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잘 가. 내년에 학교에서 만나자.
같이 다니는 게 재밌었어요. 맞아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건 유치원 친구들만이 아닙니다. 즐거웠던 초등학교 6년 생활을 마치고 어느덧 졸업을 앞둔 6학년 친구들. 들뜨기도 설레기도 하지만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계에 대한 두려움도 있기 마련이죠.
오늘 중학교 선배랑 만나는 날이에요.
그냥 좀 큰 그 3학년 형 누나 안 만나본 것 같아갖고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선배님들이 직접 오셔서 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중학교에서도 수업 시간에 웰북이나 노트북 많이 사용하나요?
많이 사용은 안 하고 필요할 때만 사용할 수 있게끔 담임 선생님께 열쇠가 있습니다.
그 자신의 그런 분량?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선배들의 답변을 노트에 메모까지 해가며 혹시 하나라도 놓칠세라 경청하는 6학년 친구들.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자연스럽게 해주면 돼요. 네. 네, 일단 지금 중학교 여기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게 학생 동아리.
눈을 반짝이며 선배들의 설명에 빠져드는 모습에 중학교 선배들도 진지하고 성실하게 답을 합니다.
2학기 때는 플라잉 디스크, 배드민턴, 매트 운동, 사이드 스텝을 볼 겁니다. 내년에는 여기서 뭐가 빠지고 뭐가 추가될 수 있다고 하네요.
점심시간에 운동장이나 강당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가요?
2, 3학년들이 운동장이나 강당에 수업이 있으면 그때 사용을 못하고요. 대신 수업이 없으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는 역사가 재밌고 못하는 애들한테는 정말 끔찍한 암기 과목이어가지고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 정말 재밌는 역사예요.
어려울 것만 같은 중학교 공부도 선배들의 격려를 들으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축제도 있고 지금 체육대회도 있네요. 그 다음에
수행평가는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최선을 다해서 수행평가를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대준 선생님께 들어가서 그 아예 빡빡이로 잘랐어요. 그런 튀는 머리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급식 맛있나요? 치킨 반마리씩 준다던데 진실인가요? 초등학교보다 맛있다고 생각하고 치킨 반마리를 통째로 준다는 진짜입니다.
공부해야 되는데 시간 내서 이렇게 와준 선배들에게 너무너무 선생님은 고맙고 감사하네요. 여러분들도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겁고 유익했던 선배들과의 만남을 마무리하고 중학교 선생님들을 모시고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볼 차례입니다.
이대중 선생님 오셨습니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중학교 때는 45분 수업을 해요. 그래서 지금 월요일하고 수요일은 조금 일찍 끝나요. 일찍 끝나는 시간이 3시 15분이에요. 골고루 나누어서 이것도 활동을 하게 됩니다. 동아리 활동은 금요일 날에 실시를 합니다.
선배들의 설명에 이어 더 자세한 설명을 들으니 중학교 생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막연한 두려움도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시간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자유학기 활동할 때 벽화그리기나 뭐 학교 꾸미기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목, 금은 체육복을 입고 등교해도 되고 교복을 입고 등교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보면 딸 같고 아들 같고 그렇습니다. 학교 폭력은 단 한 건도 없었다. 선생님 있을 때까지는. 선생님이 인성인권 부장만 한 10년 했어요. 자그마한 스트레스를 주더라도 바로바로 신고를 하는 게 정말 좋다. 알겠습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신고 문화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선생님들을 믿고 학교를 믿고 학교 폭력이라든지 스트레스 받는 과정은 바로바로 학교나 담임선생님한테, 그리고 중학교 왔을 때는 선생님한테 신고를 해주면 모든 일을 다 처리해 줄 수 있다.
열띤 박수 소리와 함께 선생님과의 만남이 마무리됐습니다.
중학교에 관해서 궁금한 게 많았는데 선배들과의 만남을 통해 많은 점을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봉서초 6학년 학생들이 앞으로 중학교 진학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첫 만남은 누구에게나 항상 어렵습니다. 용기 있게 첫 걸음을 내디디면 분명 더 멋진 미래로 걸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해.
눈앞에 펼쳐질 반짝이는 날들을 응원합니다.